이쪽 처마 밑에도 하나씩. 또 이번에는 뭘 가져왔을까요? 새집들, 새로 산 새집들하고 또 정원에 넣을 병하고, 사실은 더 큰 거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.
Safe inside this idea in my head, free from all these stories.
그래서 조그만 걸 샀어요. 그리고 제가 자주 마시는 와인하고
Dawned a raging fire burning bright, giving way to sun's light.
먼저 핀 아이는 살짝 이제 옅어지고요. 화관이에요, 화관. 요거로 나중에, 아우 예뻐. 요거로 나중에 리스 만들 때 사용해 볼게요. 아, 예쁘다.
And this howling perforated thought weeps.
얘는 무슨 500원짜리, 100원짜리 동전만 해요. 100원짜리. 큰 거로 사세요. 그래야. 이거 봐요. 이거 뭐예요? <gasps> 어머, 이게 뭐예요? 어머, 우리 집에 무슨 이런 꽃이, 예쁜 꽃이 펴, 이런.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얘랑 세상에 너무 예쁩니다. 아이고, 저기서 또 뭐 해마다 뭐가 저런 게 펴요. 저 뭐라 그러지 저거? 저거 펜지도 아니고 저거 뭐예요? 저거 맨날 이름 까먹습니다. 아이고 예쁘네. 소녀하고요. 나리꽃도 소리 없이 예쁜 게 폈어요. 다음을 준비하고 있어요. 이제 예쁜 색깔 톱풀 제가 사다 심어놓은 거 요 아이들이 또 나오고 있네요. 우스티 블루드워프가 이렇게 하나에 이렇게 많이 나오는 아이구나. 일반 세이지랑 다르네요. 진짜. 오, 예뻐요. 아이, 노발리스는 또 계속 피고 이렇게 부숭부숭하게 예쁘게 또 피고 있어요. 아이, 예쁘다. 여기저기 여기저기 해서요. 요렇게 다알리아, 여기서 또 예쁜 다알리아가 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와, 이렇게 커요. 이 반대편에서 나오는 아이가 더 커요. 야, 전보인가? 전보 아나벨 수국인가? 엄청 커요. 이렇게 손바닥 다 가려져요.
예쁘다. 아유, 예쁘다. 요거로 모자 쓰고 싶네요. 딱 잘라가지고 모자 딱 쓰고 싶네요. 아유, 예뻐라. 너무 예쁩니다. <gasps> 뒤에 저 grass 어떻게 하면 좋아요? 그죠? Grass. Grass. 와. 화산송인데요. 화산송이를 한번 깔아보려고. 왜냐면 이렇게 좀 깔아줘야 식물 풀이 나거든요, 저희는. 요렇게 예뻐졌어요. 동그랗게 올라왔어요. 예쁘다. 두 번째 옵스큐어입니다. 아, 예뻐요. 여기 처마 밑에 하나씩 달아줬어요. 이쪽 처마 밑에도 하나씩 달아줬어요. 아유, 모종이 많아져도 귀찮은데 또 모종 시켰으니 어떡해요. 또 나오네. 아이고, 요것도 요렇게 리드 선으로 눌러줬고요. 얘도 요렇게 해서 잡아주세요. 요렇게 하면 안 움직이고 여기 딱 잡아주시잖아요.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너무 예뻐요. 아유, 에키네시아 너무 예쁘다. 에키네시아, 또 황금조팝, 이런 아이들로 해봤어요. 요건 제 거예요.
요것도 American vintage antique로 이렇게 사다 놨어요. 화장대가 없어가지고요. 요거 앤틱으로 이렇게 사다 놨거든요. 여기서 화장하시라고요. 요렇게. 딱 어울리죠? 안녕 주무세요. 여기서 편안히 주무세요.
Oh, what's this chanting? All around the block, I hear the people counting, staring at their clocks, and you can see the children holding out their breath.
너무 잘 어울려요. 이 안목. 이 안목은 돈 주고도 못 사는 겁니다.
Oh yeah.
그냥 세트네, 세트. 아, 가끔 저도 저에게 감탄을 하곤 해요.
Oh, corks and bottles ready to pop out.
너무 세트잖아, 완전.
Oh, no more crying.
와.
We are knocking out.
램스이어를 이렇게 자세히 보신 적 있으세요? 오늘은 엘살바도르 원두를 아침에 사갖고 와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내려 먹고 있어요. 아, 이런 걸 제가 샀었네요. 다 어디 갔어? 아유, 참. 에휴, 주말 주택 가꾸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. 땅도 아닌 곳에서. 언제적 걸 그래도 찾아서 붙여놨네. 에이구, 요거라도 갖고 있어 보려고요.
너와 나 우리의 여름밤 그 세 글자 네 눈에 떠올라.